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뇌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오늘은 이제 그림이 좀 많아요. 3장이나 됐는데 그래도 내용은 뭐 다른 단원에 비해서 뭐 그렇게 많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좀 서둘러서 하도록 하겠고요. 자, 먼저 이제 소뇌입니다. 소뇌의 위치가 어딥니까? 뇌 전체가 있으면 요 부분입니다. 말 그대로 대뇌에 비해서 작은 뇌라는 뜻이죠. 자, 여기 이제 모형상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게 뇌인데요. 이제 위에서 본 모습이겠고요. 옆에서 본 모습이고, 여기 위치하고 있죠. 소뇌. 자, 뒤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뒤에서 보는 게 더 잘 보이죠. 이렇게 바닥에서 봐야 이렇게 더 잘 보이죠. 그죠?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서 본 모습과 뒤에서 본 모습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이제 대뇌 가려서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요것만 한번 이제 우선 요거 갈라서 보면 이렇게 단면도가 이렇게 생겼죠. 그죠? 이렇게 생겼고, 그냥 우리가 이제 소뇌만 떼서 본다고 생각하면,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래서 보면 이 모양, 이런 모양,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모양이고요. 뒤에서 봤을 때 모양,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뭐 나비 모양 같이도 생겼고, 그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소뇌고요. 여기 단면도가 되겠죠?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모습을 이제 모형상으로 봤는데, 이 다음 장에서 더 자세한 모형을 보겠고요. 우선 이 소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운동, 자, 소뇌도 우선 운동과 이제 관련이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우리 대뇌 겉질. 자, 우리 여기서 이제 굳이 따져보면요. 이제 여기가 이제 요쯤 이제 중심고랑이 되겠고요. 중심고랑이 되겠고, 이게 중심고랑이겠네요. 죄송합니다. 중심고랑이 되겠고, 이 중심고랑의 요 앞쪽, 요 부분이, 그죠? 요 부분이 1차 운동 겉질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운동이 시작된다고 이제 보면 되겠죠? 운동 명령이 떨어지는데. 자, 봅시다. 자, 일단 뭐 여기서 이렇게 운동 명령이 내려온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쭉 내려가서, 자, 이제 뭐하고 연결될까요? 이제 LMN과 연결이 되겠죠? 여기 이제 UMN이 되겠고, 그죠? 써볼까요? UMN. 그 다음에 여기 이제 LMN이 되겠습니다. Lower motor neuron. 자, 어쨌든 얘가 가서 결국은 근육, 그죠? 근육을 자극해서 어떤 운동을 일으킬 겁니다. 그죠? 네, 이렇게 되겠고. 근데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뭐 이건 이제 다 알고 있는 건데, 이 대뇌에서 이 나오는 운동 명령이요, 이 근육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요. 일부가 어떻게 돼요? 쭉 해서 소뇌로 들어옵니다. 소뇌로. 자, 즉 뭐냐면 내가 내린 운동 명령이요, 근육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소뇌로도 가요. 그러니까 소뇌는요, 근육, 그 대뇌에서 내렸던 근육을 움직이는 그 명령을 알고 있어요. 어떤 명령을 내렸는지. 얘가 이렇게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소뇌도 알고 있습니다. 무슨 어떤 명령을 내렸는지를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일단 지금 이 빨간색이 뭐겠어요? 지금 뭐 이 두 개 다 합쳐서 뭐 이거든, 아이고, 네, 아이고, 이거든, 이거든 간에 두 개 다 뭐예요? 예, 의도된 운동 명령이 되겠습니다. 예, 맞죠? 예, 운동 명령을 내렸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운동 명령을 내렸는데, 그러면 이제 이 운동 명령이 어때요? 얘가 이제 그 반응을 했겠죠. 근육이 뭐 수축을 했겠죠. 그러면 이 운동 결과가 어떻게 돼요? 옵니다. 이 결과도 이제 어디로 오냐면, 얘도 이제 뭐 감각신경인데, 이제 무슨 감각이에요? 얘 움직였던 고유 감각이 되겠죠. 얼만큼 굽혀졌는지 뭐 이런 이제 것들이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또 연접을 이뤄서 올 겁니다. 이게 또 어디로 가요? 여기로 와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고유 감각이죠. 고유 감각이고 지금 손으로 가기 때문에 무의식적인 어떤 그 어떤 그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뭐예요? 실제 운동 결과죠, 일단. 실제 운동 결과. 그러니까 얘는 일단 뭐 고유 감각이 되겠어요, 일단은. 자, 어쨌든 간에 처음에 이 대뇌 겉질에서 내렸던 이 운동의 명령, 그리고 이 근육이 반응했던 그 결과, 그죠? 그 둘 다 어디로 가요? 소뇌로 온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 소뇌는 처음에 내렸던 명령, 그 다음에 그러니까 원인, 그죠? 원인과 결과라고 표현할까요? 이 원인과 결과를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얘는 뭐랍니까? 비교를 해요, 비교. 그러니까 이 소뇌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어요? 비교 측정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그냥 비교하고 알고만 있으면 끝납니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알고 있는 것을요, 이렇게 다시 근육으로 보내요. 왜 보내요? 머리에서 운동 교정을 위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도 부른다고요? 예. 또 이제 이 뇌, 소뇌를 또 별칭으로 5차 교정기라고 부를 수 있어요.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그것을 교정해 줌으로써 교정까지 역할을 해줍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소뇌 기능 중에 또 운동을 계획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것은 대뇌로 보내줍니다. 이것을 이게 뭡니까? 운동 계획. 그러니까 이 소뇌는 운동 전용 뇌라고 볼 수 있어요. 운동의 계획, 대뇌의 계획까지도 도와줘요. 그러니까 이 소뇌가 운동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라는 걸 잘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주 익숙한 우리 몸에 체득된 운동들을 이 소뇌가 하게 됩니다.